모니터나 TV 앞에 오래 앉아 있거나 자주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다 보면 점점 내려가는 머리. 이것은 현대인들의 고질병 거북목 증후군입니다. 이제 더 이상 거북목과 친해지지 마세요. 거북목 예방에 탁월한 갈매기 체조를 다 같이 해봐요. 곧은 자세로 서서 두 팔을 90도로 올려볼까요? 턱은 가볍게 당기세요. 이제 어깨를 뒤로 5번, 왼쪽으로 몸을 기울여 5번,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여 5번. 갈매기 날개짓처럼 가볍게 돌려주세요.
자, 손 올려주세요. 자, 체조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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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건강한 당신의 삶을 위해 이 프로젝트는 부산광역시와 함께합니다.